자, 부등식의 활용에 대해서 수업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하나 썼는데, 자, 전시관에 입장료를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일 인당 천 원이에요. 그런데 이십 명 이상에서 삼십 명 미만인 단체가 이렇게 우르르 몰려가게 되면 그 입장료를 십 퍼센트만큼 할인을 해준다는 거야. 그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원래는 다 천 원씩을 내야 하는데 전부 다 십 퍼센트씩 할인해 준다는 거야. 각각 십 퍼센트씩 할인해 주는 거나 전체 한꺼번에 계산해서 한 번에 십 퍼센트를 계산하는 거나 결국에는 똑같은 겁니다. 자, 삼십 명 이상이 되면, 그러니까 여기는 삼십 명 미만까지였어요. 근데 삼십 명이 또 이상이 돼버리면 이번에는 더 많이 할인을 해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제로 삼십 명이 갔어. 그러면 한 사람당 다 천 원씩을 내야 했지만 그, 그 모든 삼십 명들에 대해서 전부 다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요. 자, 이렇게 되는 그 전시관이 있는데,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볼게요. 한번 선생님이 실제로 열아홉 명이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열아홉 명이 그 전시관에 가요. 그러면 원래는 당연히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죠? 원래는? 원래는 당연히 천 원씩 내야 맞는 거죠. 천 원씩 내야. 그런데 그러면 이게 이제 만 구천 원이에요. 그런데 어, 원래대로 계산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그러니까 거짓말이라기보다는 그래, 근데 거기 가서 원래는 열아홉 명인데 그냥 스무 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스무 명이라고. 저희 스무 명인데요 라고 얘기를 해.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전시관은 진짜 스무 명이 와야지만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기보다는 진짜 스무 명이 오라는 게 아니라 스무 명에 해당하는 돈을 내기만 한다면, 그러니까 스무 명에 해당하는 돈이 원래는 얼마죠? 이만 원이죠. 이만 원. 이만 원을 내기만 하면 십 퍼센트를 깎아주겠다는 거예요. 이만 원 이상의 돈을 낸다면. 그러니까 스무 명이 오든 열다섯 명이 오든 뭐 열 명이 오든 심지어 한 명이 가든 상관없어요. 가서 스무 명이야 하면서 스무 명치를 계산을 해. 이만 원을 내. 그러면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열아홉 명이었어도 가서 막 뻥을 치는 거야. 자, 뻥 쳐, 뻥을 치겠습니다. 뻥을 쳐요. 그런, 어떻게 뻥을 치냐면 그냥 스무 명이에요 라고 뻥을 치는 거예요. 왜 이런 짓을 하냐면 이렇게 스무 명이라고 계산을 돈을 내면 이만큼을 깎아주기 때문이에요. 여기는 하나도 안 깎아주는데 얘는 이걸 깎아줘. 그러면 과연 열아홉 명 거 돈을 내는 게 더 좋을까요? 스무 명 거를 내는 게 더 좋을까요?를 우리가 얘네 둘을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실제로 어, 만 팔천 원이 되죠. 누가 더 싸죠? 얘가 더 훨씬, 아, 훨씬은 아니지만 어쨌든 얘가 싸죠. 우리가 이럴 때 더 싼 거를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차라리 열아홉 명이었어도 그냥 스무 명이라고 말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친구들 보면 열아홉 명인데 스무 명이라고 뻥치는 건 불법 아니냐 이렇게 어, 저한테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중요한 건 정말 스무 명이 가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스무 명에 해당하는 돈을 낸다면 그 전시관에 이만 원에 해당하는 돈을 내기만 하면 그 사람들도 손해볼 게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 사람들이 정한 규칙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자, 만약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스물여덟 명이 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스물여덟 명이 갔어요. 원래는 얼마만큼의 돈을 내야 할까요? 원래는 천 원을 내야 할까요? 천 원씩? 아니죠. 스물여덟 명이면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스무 명 이상 삼십 명 미만이니까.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이만큼을 할인을 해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내가 뻥을 치는 거예요. 왜 뻥을 치냐 하면 여러분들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뻥을 치는 이유는 겨우 스물여덟 명이나 서른 명이나 얼마 차이 안 나죠. 얼마 차이 안 나. 그런데 얘는 십 퍼센트만 할인해 주는데 얘는 이십 퍼센트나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많이 깎아준다는 거예요. 겨우 두 명치, 그럼 이천 원이죠. 이천 원을 더 내는데 훨씬 많이 깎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갈등을 하는 거야. 이게 쌀까? 이게 쌀까? 갈등을 하는 거예요. 얘는 실제로 어 얼마일까요, 이게? 팔, 구, 이, 오, 이, 공, 공인가요? 얘는 음, 이, 사, 공, 공, 공이네요. 자, 그러면 얘가 훨씬 이렇게 되죠. 이때도 뻥을 치는 게 유리하죠. 이렇게 되는 이유가 겨우 이천 원을 더 내면서 훨씬 많이 깎아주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단체가 한 스물한 명이야. 또는 뭐 한 스물두 명이야. 자, 그런데 내가 할인을 더 받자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는 스물한 명이고 얘는 서른 명이야. 이러면 차이가 많이 나죠. 아홉 명이나 더, 구천 원이나 더 많이 내야 돼. 물론 더 많이 깎아주긴 하는데 인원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요. 이럴 때는 좀 위험하죠. 이럴 때에는 일팔구공공이고 얘는 자, 보세요. 어때요? 이게 훨씬 더 이때는 유리하죠. 왜냐하면 인원수가 너무 이건 적기 때문인 거예요. 이거는 스물한 명치만 내면 되는데 얘는 서른 명치나 내야 되기 때문에 할인을 받아도 비싼 거예요. 이건 사람이 이거에 비해서 너무 많으니까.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습니까?